생활을 하지. 그런데 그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. 우리 몸은 필수 아미노산이 필요해. 그 필수 아미노산은 인체에서 못 만드는 걸 필수라고 그래. 인체에서 만들어내면 필수가 안 붙어. 아미노산은 얼마든지 인체에서 만들어요. 근데 못 만드는 게 우리한테 필요한 거야. 그래서 그 필수 아미노산은 동물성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이제 산속에 있어서 지 정말 좋은 걸 먹고 유산균, 사 차 유산균까지 먹고 하는데 필수 아미노산을 우습게 알면 치유가 될까? 안 되겠죠. 그래서 한 번씩 닭고기를 먹거나 육식을 조금 넣어줘야 되는 거야. 그럼 그걸 안 될 때는 식물을 다양하게 섭취해야 돼. 두부를 먹는데 단백질이 동물에서 나온 단백질하고 같을까? 두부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절름발이가 들어있어. 알겠죠? 아무리 콩을 많이 먹어도 우리 몸이 필요한 아미노산이 안 들어와. 절름발이 아미노산이 들어와요. 그러면 그건 뭘 채워야 되냐? 쌀밥이 있어줘야 돼. 쌀밥이. 그러니까 콩과 쌀밥이면 필수 아미노산이 해결이 되는 거야. 두부하고 쌀밥이면. 이게 이렇게 하나는 있는데 둘이 없는 거예요. 짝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여러 가지를 섞어 먹으라는 거예요. 그런데 고기가 없을 때는 여러 가지를 섞어야 돼. 알겠죠? 근데 요새 젊은 애들은 전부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한 거야. 그 애들은 몰라. 뭐 그냥 그 뭐 젊은 애들이 음식 먹는 게 편식을 많이 하잖아. 어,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하게. 그래서 애들이 간은 필수 아미노산이 없을 때 필요한 거예요. 무슨지 알죠? 너무 똑같은 것만 돌아가지고 뭐 그냥, 어? 특히 야채즙을 막 기계에다 갈아가지고 한 잔 먹었다 그러면 간이 일주일 동안 그걸 분해시켜야 돼. 그러면 그 주스를 그 다음날도 먹고 그 다음날도 먹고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돼? 간이 피곤하면 인체가 피곤해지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 녹즙을 막 먹으면 되겠나? 그러니까 간이 비명을 지르는 거야. 그게 뭐예요? 미식고가 지는 거야. 미식고 온 게 간이 비명 지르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인체는